지적 장애인 동생을 살해한 혐의로 사십 대 친형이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이 부모가 남긴 사십억대 유산이 비극의 시작으로 보입니다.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을 해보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유언장을 꼼꼼히 쓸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남은 가족들이 싸우지 않고 좀 원만하게 앞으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거든요.
자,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가족 상속 전문 변호사 노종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가족 상속 전문 변호사.
예.
네.
아, 이쪽이 거의 수학의 영역이지 않나요? 계산을 계속해야 되지 않나요?
소송에 들어가면은 수학의 영역이 굉장히 많고요. 소송 외의 영역에서는 그 당사자의 아픔을 또 이해해주고 케어해줘야 되는 좀 굉장히 좀 복잡한 영역이기도 합니다.
아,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사실 뭐 저희가 뉴스에서 또는 다른 프로그램에서 변호사님 얼굴을 많이 뵀는데 좀
아, 네.
예.
안타깝지만 뭐 구하라법이라든지 박수홍 씨 변호 관련해서 저희가 많이 뵀던 것 같아요.
예. 아, 예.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상속 관련 일들을 많이 맡다 보니까 예, 좀 매스컴에 좀 얼굴을 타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참 이게 유명인뿐만이 아니라 그 집안에 정말 슬픈 일이 일어났는데 돈 문제로 싸우게 되는 이런 일이 생각보다 많이 일어난다면서요?
예. 예, 요즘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예.
실제로 구하라 씨의 안타까운 사연이나 박수홍 씨의 안타까운 사연들이 굉장히 많은 국민들에게 공감을 얻는 이유 중에 하나는 누구나 한 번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을 해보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소방관인 딸이 순직하자 삼십이 년 만에 나타나 딸의 연금을 받아간 사건이 세간의 공분을 사면서.
한번 이제 분쟁에 들어가면은 정말 십 원 단위까지, 뭐 저는 뭐 이자 십 원이 차이가 난다라고 막 한 시간 동안 계산을 다시 한 적도 있었습니다. 조의금을 어떻게 나누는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예, 예.
조의금이요?
이런 것까지도 굉장히 사소한 영역부터 굉장히 십 원 한 장까지도 굉장히 분쟁이 붙게 되면 굉장히 감정이 격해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아, 조의금도 싸움이 납니까?
음.
아, 네. 예, 조의금이 굉장히 애매한 영역입니다.
고인 명의로 들어온 조의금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 그냥 상속분대로 균분해서 할당돼서 이제 장례비에 사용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제 유족들이 있으면은 뭐 첫째 아들 있고 둘째 아들 있고 있으면은
네, 그냥 딱 똑같이 나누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근데 그거는 좀 다를 것 같은 게. 아, 근데 그거는 좀 다를 것 같은 게 이게 그 형제가 많을 때 어떤 특정한 형제가 사회적으로 좀 더 왕성한 활동을 해서 그 한 명한테만 조의금이 왕창 들어오는 그런 경우들도 있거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아,
어, 예를 들어서 두 형제가 있어요. 장례비가 삼백만 원이 나왔다고 가정하면은 직장 생활을 오래 한 형한테 조의금이 이제 사백만 원이 들어왔고, 네. 사회초 초년생인 동생한테는 이백만 원의 조의금이 들어왔을 경우, 이럴 때 삼백만 원의 장례비가 나왔다면 어떻게 내야 한다고 법원은 판단했는지,
글쎄, 일단 조의금 들어온 거에서 비용을 먼저 쓰고 나머지를 분할하나요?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걸?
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에 대해서 서울가정법원에 또 판례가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법원의 판결은 조의금을 받은 비율대로 내라. 형이 사백만 원, 그리고 동생이 이백만 원이 들어왔으니 장례비 삼백만 원을 이 대 일로 부담하라고 결정했습니다.
어. 많이 받은 형제가 좀 더 내라?
네, 그렇습니다.
아.
일단 싸움에 붙으면은 절대 물러섬이 없습니다. 다들 감정적으로 굉장히 격앙돼 있어요. 그 이유가 단순히 상속소송은 그 재산을 나누는 분쟁이 아닙니다. 가족 간에 있었던 어떤 피해의식이라든지 서운함이라는 것이
아.
맞아요.
고인의 사망이라는 어떤 일정한 이벤트를 통해서 한 방에 다 터지는 개념이거든요.
다 터져 나오는군요.
예.
이를테면, 예,
참아왔던 감정들.
예, 참아왔던 감정들이.
맞아요. 아버지께 내가 집을 해줬는데 너는 해준 게 뭐가 있냐, 뭐 이런 식으로 시작해서 정말 그렇게 들어가면 감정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이건.
아. 어, 뭐, 아버지 아픈 동안 누가 모셨어, 뭐.
예. 그렇죠, 그렇죠. 그 돈이 전부냐, 내가 희생한 것도 그것도 돈 이상의 가치가 있지, 뭐 이런 얘기도 오가고, 네.
예, 그렇죠.
잠깐 얘기한 것만 들으면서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잠깐만, 저 말은 이진희 아나운서 말이 맞지? 아니야, 저 한석준 안 되겠는데?
아.
뭐 이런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죠.
네. 그래서 오늘 슬기로운 상속 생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상속, 뭐 만약에 준비를 전혀 안 했을 경우에 어떻게 됩니까?
예. 일단은 민법 상속편에 따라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게 되는데요. 네. 일단 먼저 좀 분할 비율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상속은 기본적인 두 가지의 어떤 이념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예. 법정주의와 혈연주의. 예, 법정주의는 상속을 누가 얼마만큼 받을지를 법에 정해져 있고 그거대로 받아야 된다는 걸 의미하고요.
네.
혈연주의는 기본적으로 가족, 혈연관계에 맺어진 사람들에 대해서만 예, 상속이 인정된다라는 것이 이 두 가지의 대원칙입니다.
아, 그럼 일 순위가 있으면 이 순위는 전혀 권리가 없는 건가요?
네. 네.
일 순위가 없어야만 이 순위로 넘어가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나 갑자기, 아, 이 구하라 사건이 그거군요.
예, 맞습니다.
이십 년 전 헤어진 어머니가 갑자기 나타나 이 구하라 씨 소유의 부동산 매각 대금 절반을 요구한 게 그 발단입니다. 상속 일 순위가 배우자와 자녀, 이 순위가 부모, 삼 순위가 형제 자매인데요. 이 구하라 씨는 미혼이란 점에서 친모가 오빠보다 상속 우선권이 있죠.
직계 존비속이라고 했으니까 이 순위가 부모님일 테고 형제는 삼 순위니까 엄마라는 분이 나오는 순간 형제는 권리가 없어지는 거군요.
네. 네, 그렇죠.
법적으로 말하면.
예, 그래서 그때 구하라 씨의 오빠는 상속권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없는 거, 그러니까 아예 빵이군요. 뭐, 뭐 십 퍼센트 이런 것도 아니고 빵.
예, 빵이었었습니다. 근데 그때 구하라 씨의 오빠가 왜 소송을 수행할 수 있었냐면은 음.
아.
구하라 씨 아버지께서 나는 자식의 돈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상속분을 구하라 씨 오빠에게 양도했습니다. 어, 선순위의 상속권자가 있으면 그 후순위의 상속권자는 그 어떠한 상속도 받을 수 없습니다.
하.
그리고 상속권자가 없는 경우에는 민법에서 어떻게 또 되고 있나요?
아, 예.
예.
상속권자가 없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국고에 귀속돼야 될 테지만 어, 특별 연고자가 있는 경우 특별 연고자에 대한 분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특별 연고자가 누구냐 하면은 이제 사실상의 배우자. 이게 법적으로 신고는 안 했지만 사실상의 혼인 생활을 하는 것으로 인정되는 분들, 뭐 사실상의 양자, 양자로 입적이 되지는 않았지만 사실상 굉장히 그 고인을 오랫동안 모셨다든지 이런 분들에 대해서 상속재산을 인정하고 그, 그것도 없을 경우에는 이제 국가에 귀속되게 되죠.
모셨다든지. 지금 우리나라에 사실 사실혼 관계 생각보다 많아졌거든요.
여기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그 이게 권리가 없는 거네요.
상속과 관련해서는 뭐 부동산, 뭐 은행 예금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권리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지금 상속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보통 이미 장남이어서 또는 좀 특별한 뭐 자식이어서 상속을 많이 받은 경우가 있는데
네.
증여, 증여.
예, 예,
네.
생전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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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증여.
아, 이 건물, 이 건물은 너 해라, 뭐 이런 거.
예. 예, 예, 예.
아, 예, 많죠.
근데 지금 뭐 또 유산까지 또 배분이 또 그렇다 뭐 이런 문제로 싸우신 분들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예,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예.
이걸 이제 유류분제도라고 하는데요. 고인의 유산을 한 사람한테 모두 다 가져다 주게 돼버리면은 다른 사람들의 생계가 굉장히 위험해지게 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게 됐거든요. 예, 일정 부분 자신의 상속분에 대해서 재산을 많이 가져간 분한테 청구할 수 있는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그럼 유류분과 관련해서 한 가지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예를 사실혼 배우자분이 계셨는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속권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고인께서 사망하시기 일 년 전에, 그러니까 뭐 고인께서 사망하시기 삼 년, 사 년 전에 뭐 건물을 증여했다.
이렇게 된다면은 예, 유류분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유류분은 고인이 사망하시기 일 년 이내에 증여한 것에 한해서 인정되기 때문입니다.
아, 그 만약에 일 년 이내면 다시 반환해야 됩니까?
네, 일 년 이내면은 일정 부분을 반환해야 됩니다. 고인의 자식들이 청구하게 되면 법정 상속분의 이분의 일. 근데 같은 상속권자들끼리의 증여는 예전에 있었던 증여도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오. 예전이 뭐 얼마나 예전?
예, 십 년 전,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어, 삼십 년 전도 포함됩니까?
예, 예, 삼십 년 전에 이제 자식 장가 간다고 아파트 하나 해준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예, 이런 것도 유류분의 재산에 포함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
근데 다만 여기서 이제 사실은 배우자분한테 이제 네. 증여를 해주고 이런 것들은 고인이 사망하기 일 년 이내의 것에 한해서만 인정이 되는 거죠.
일 년
이걸 부동산으로 주면 증명이 되지만 또 돈으로 줬을 경우는 좀 다를 문제 같거든요.
네.
예.
여러 가지 쟁점들이 있습니다. 돈은 사실은 뭐 삼십 년 전에 만 원 갖고 장 보는 거랑 지금 만 원 갖고 장 보는 거랑은 살 수 있는 게 차이가 엄청나잖아요.
예.
이게 물가가 많이 상승했으니까. 그래서 삼십 년 전에 예를 들어 천만 원을 증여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거를 현재 물가로 환원하는 계산식에 따라서 환원해서 예, 옛날에 부동산을 일억, 예, 일억을 주고 샀어요. 근데 삼십 년이 지나서 부동산이 많이 올라갔고 십억이 된 상태에서 고인께서 사망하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경우에는 고인의 사망 시의 재산 가치를 기준으로 판단한다는 게 대법원에 확립된 판례이기 때문에 예, 십억입니다.
십억이네요. 자, 여러분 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저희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게 미리미리 잘 대비해서 이런 가족끼리 분쟁 같은 거 일어나지 않게 하자라는 취지에서 오늘 얘기를 해보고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저 어떻게 해야지 좀 미리미리 이런 분쟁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까?
어, 사실은 좀 유언장을 좀 꼼꼼하게 쓸 필요가 있어요.
유언장.
예, 한국은 근데 유언장을 쓰는 문화가 발달해 있지 않거든요.
유언장을 쓰라고 하는 순간 어, 내가 빨리 죽길 바라나 보다?
혹시 뭐 보험이라도 들어놨니?
이런 거 되니까.
뭐.
예.
<laughs>
예, 맞습니다. 일단 유언장을 쓰시죠라고 하는 사람 순서대로 상속에서 이제 배제되게 돼, <laughs> 예, 되는 겁니다.
당연하죠. 예. 그러니까 진짜 말하기 힘든 게 두 가지가 유언장 쓰세요 하고 영정사진 미리 찍읍시다. 말 못해요 이거.
예, 한국 문화상 대부분 화를 내세요.
아, 그렇게. 사실 냉정하게 준비를 하는 건데 만일의
어.
네, 맞습니다.
사태에 대비해서. 예.
네. 그래서 유언장을 꼼꼼히 쓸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남은 가족들이 싸우지 않고 좀 원만하게 앞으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거든요.
맞아요.
나도 써야겠다.
사회적 인식, 예.
써야겠어. 미리미리 써놔야지.
<laughs> 사빈이밖에 없잖아요.
예?
<laughs> 모를 일이죠, 앞으로는.
아니 일단 일단 와이프한테 다 가는 게 좋습니다.
둘째, 셋째 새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예. 역시 보고 계시죠, 형수님?
예.
<laughs>
여보 나 잘했어?
<laughs> 그런데 문제가 이걸 잘 써야지 유언장을 제대로 잘 못 쓰면은 그거 갖고 어마어마하게 또 분쟁이 일어나거든요.
예.
하하.
예. 우리나라의 유언장은 엄격한 형식에 따라서 작성돼야 되고 엄격한 형식을 지키지 않을 경우에 다 무효가 돼버립니다.
엄격한 형식이라 하면, 엄격한 형식이라 하면
아니 형 형식이 아니 형 형식이
자필증서, 비밀증서, 구수증서, 공정증서, 예, 녹음에 의한 유언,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면 되는 거예요?
네, 그 중에 하나를 사용해서 유언을 하시지 않으면 효력 자체가 완전히 부정이 됩니다.
어, 공정증서는 변호사님, 예, 예,
예, 공증이라고 하는 거고요. 실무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이랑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입니다.
예.
음. 자필증서는 뭐, 뭐 드라마 같은 데서 많이 나오는 그냥 자필로 해가지고 유언장, 예, 이렇게 쓰는 거를 우리가 흔히 아는 유언장을 의미하는.
맞아요. 그래서 자필이냐 아니냐가 되게 또 중요해지고, 그렇죠?
아, 예, 맞습니다. 그 자필증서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형태이지만 또 가장 많이 틀리기 쉬운 형태이기도 해서 효력이 가장 많이 부정됩니다.
예. 네네. 음.
실제로 다섯 가지의 요건을 완벽하게 갖춰야 되는데요.
다섯 가지 조건이요.
예, 하나라도 빠지게 되면 이 유언은 무효가 돼버립니다.
음.
자필로 열심히 다 쓰고 막 동호수까지 딱 열심히 다 했어요.
네.
근데 여기서 딱 사인을 하는 거예요. 이게 될까요?
그게 뭐가 문제죠?
안 될까요?
사인을 하면 안 돼요?
법에는 반드시 날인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아, 그러면,
예.
아, 또 그래요, 또?
예.
그러면 잠깐 이름도 꼭 써야 돼요, 그러면?
이름도 쓰고 날인을 해야 됩니다. 예.
오, 아니, 이게 보통은 이름 쓰고 사인하는 게 저희가 좀 익숙해서 뭐 은행을 가...
예, 지금까지 자필로 했으니까 당연히 사인으로 딱 마무리를 하는 게 너무 자연스럽잖아요.
네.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궁금한 게 사실 유언장을 쓴 날짜도 중요하잖아요.
네.
유언장 여러 번 쓸 수도 있잖아요.
네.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우리, 저희 이제 작가들이 저희 프로그램 대본 할 때 보통 이게 여러 번 수정하잖아요. 예, 예. 그럼 올 때 보면 이거 최종, 이게 진짜 최종, 이게 초진짜 최종, 이게 최종, 최종, 최종 뭐 이렇게 이름이 막 달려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예, 찐 레알 최종 최 예, 파이널 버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laughs>
네.
그 유언도 그렇게 써야 돼요?
예.
<laughs>
<laughs> 아, 실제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날짜를 반드시 써주셔야 되는데 날짜를 쓰지 않으면 일단 무효가 되고요. 실제로 날짜가 써져 있는 유언장이 여러 개가 있을 경우 가장 나중에 쓴 유언이 유효합니다.
네.
찐 레알 최종만 유효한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정확하게 말하면 배치되는 부분에 한해서 가장 최근에 유언이 유효합니다. 예를 들어 무슨 A 아파트가 있는데 이거를 막내한테 증여한다라고 뭐 일월, 일월 일일 날 썼어요.
네.
근데 일월 십일 날은 둘째한테 증여한다. 뭐 일월 말에는 장남한테 증여한다. 예, 이렇게 되면은 장남한테 예, 유효하게 예, 아파트의 소유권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은 가장 절차가 엄격하고 예, 법무부의 인증을 받은 공증인이 입회하에서 그 유언을 확인하고.
예.
혹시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유언장이 발견이 됐다.
네.
이러면 일단 법원으로 가야 되나요?
가정법원에 지체 없이 검인 신청을 해야 됩니다.
뭐, 뭔 신청을 해요?
가정법원에 검,
검인 신청이요.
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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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예, 검인을 받아야 재산을 이전할 수 있습니다. 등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또 집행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빚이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아, 빚도 기본적으로 원칙적으로 법정 상속분대로 비율대로 승계를 합니다. 그런데 예, 유언장에 뭐 첫째 아들은 내가 이뻐하니까 아파트를 가지고, 둘째 아들은 너 나한테 효도 안 했으니까 빚은 너가 가져라. 이거와 관련해서 판례는 이거의 효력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악용 가능성이 너무 크다라는 게 그 이유입니다. 예.
부모님이 그렇게까지는 안 하실 것 같은데, 근데 정말 이런 사례가 있어요?
아, 근데 아유, 가능하죠.
예, 이런 사례가 실제로, 예, 실제로도 꽤 있습니다.
어,
너무 화목한 가정에서 자라셨네.
아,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제가 이번에 오늘 이제 예시를 들으면서, 아, 정말 미리미리 이 잘 알아둬야겠다라는 그런 좀 자극을 받았어요.
네.
예.
이게 상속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게 되면은 굉장히 치명적인 피해를 받을 수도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 보면은 고인께서 빚을 남기고 돌아가셨는데 그걸 모르고 있다가 빚까지 다 상속받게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뭐 빚이 많으시다면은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 제도를 활용해서 고인께서 물려주시는 빚을 좀 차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유언장 미리 이제 써달라 이런 요청했을 때 좀 기분 나빠하는
네.
네.
그런 인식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사회적 분위기도 좀 바꿔야 될 것 같고요. 너무 무겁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 많이 바꿔요. 예.
예.
유언장을 쓰는 문화 자체가 네. 남은 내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내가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자산 관리이자 예, 그 유족들을 위한 마음이라고 생각하시고 내 마음의 사랑을 마지막으로 설계한다라는 마음으로 예, 유언장을 작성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뭐 진짜 지금 말씀하신 말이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말이지 않나. 남은 가족들끼리 싸우지 말라는 마음으로 쓰신다. 이게 제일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도움되는 말씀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